드라마 나인퍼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나인퍼즐은 이천이십오 년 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로 공개가 되는 작품이고요. 연출은 윤종빈 감독님이십니다. 굉장히 유명한 감독님이세요. 영화로 용서받지 못한 자, 범죄와의 전쟁, 군도, 공작 이 영화들을 감독하신 분이고, 또 최근에 넷플릭스의 수리남이라는 드라마로 또 멋있는 연출력을 선보여주신 감독님이십니다. 출연진은 김다미 그리고 손석구 이 두 분이고요. 십 년 전 미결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이자 프로파일러 이나와 그를 끝까지 용의자로 의심하는 형사 한샘, 이 연쇄살인사건의 비밀을 파헤치는 스릴러라고 합니다. 일단 윤종빈 감독님 작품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작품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또 김다미, 손석구 이 두 배우가 펼쳐주는 스릴러 장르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